예, 구월 십팔 일자 뉴욕타임스의 top news는 당연히 예, 금리 인하죠. 전 세계적으로 top news로 떠올랐는데요. 에, Fed announces big rate cut, shifting from inflation fight. 그래서 Fed, 미국의 그 연준이, 연준, 연방준비은행이 big rate cut, big rate cut 하면 최소 이제 영 점 오 퍼센트요. 영 점 오 퍼센트의 이자율 인하를 말하죠. 영 점 이오 퍼센트가 보통이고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을 big rate cut 발표하는데, 그러면서 shifting from inflation fight. 중앙은행의 목표가 이제 그동안은 inflation fight, 인플레이션과 싸우는 거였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shifting, 정책을 좀 전환한다 이거죠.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에서 다른 쪽으로요. 본문 읽어보면 알지만 이제 실업률, 실업률 증가가 좀 우려되기 때문에 실업률과의 싸움, unemployment의 싸움으로 정책 변화가 발생을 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뉴스이기 때문에 우선 뉴욕타임스에서 간단히 정리한 게 있고 그걸 다루고 그 다음에 엔비씨 뉴스에서도 다른 게 있는데 다루는 게 있는데 네, 그것도 좀 다뤄보고 하겠습니다. 예, 예, 두 개로 나누어서 지금 우선은 이제 엔와이티에서 다루, 지금 다루고 있는 건데요. Fed announces big rate cut. We concluded that, 그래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결론 내렸다는 거죠. Concluded that this was the right time. 지금이 올바른 시기이다. 올바른 것. 그래서 이것이, 이것이 올바른 행위다. 올바른 것이다. 이 was는 원래는 is라고 그랬는데 주절의 동사가 과거니까 시제 일치된 거죠. 그래서 우리말로는 시제 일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올바른 것이다. For the economy and the people we serve. 둘을 위해서요. 미국 경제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봉사하는 미국 국민들을 위해서 This is the right thing. 이것은 올바른 일이야. 라고 결론 내렸다는 겁니다. The Federal Reserve Chair Jerome Powell said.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Referring to, 무엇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refer to, mention이라는 말이죠. The Central Bank's decision, 중앙은행의 결정. 연준이라는 게 연준이라는 게 외국에, 외국 같으면 이제 중앙은행이죠. 중앙은행의 결정을 언급하면서 무슨 결정? To cut interest rates, 이자율을 삭감하겠다는 거죠. By half a point, 영 점 오 포인트요. 영 점 오 퍼센테이지 포인트를 내리겠다는 겁니다. Federal Funds Target Rate. 아, 이 Federal Funds, 연방의 자금을 자금을 빌려주는 rate이 이제 benchmark rate죠. 기준금리인데 연방 정부의 자금 가지고 있다가 주로 이제 은행에서 은행 사이에 돈을 갑자기 빌려줘야 될 경우가 생깁니다. 돈이 갑자기 부족하면 주로 이제 overnight, 하룻밤 빌리는 케이스가 많은데 그때 적용하는 금리가 이제 연준의 이 기준금리인데 이것의 움직임을 보면요. 이천이십 년에 와서 여기 recession, recession이 한 이천팔 년서부터요. 월스트리트에서 주로 이제 mortgage 때문에 발생한 global financial crisis가 시작되면서 불황이 십 년 이상 전 세계를 강타했는데 그래서 구십, 이천이십 년 한 이월경에는 코로나까지 덮쳤는데 하여튼 그때 이자율이 거의 영 퍼센트였습니다. 거의 영 퍼센트였는데 예, 이제 올라가기 위해 올라가면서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올라가면서 결국은 이제 오 점 한 오십삼 퍼센트까지 뭐 올라가는데 나중에 정확한 숫자는 본문에 나옵니다만 그까지 올라갔다가 오 점 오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영 점 오 포인트 내려간 겁니다. 이번에 한 걸음이요. 한 번에 big step이라고 그러죠. 큰, 크게 영 점 오 퍼센트를 한꺼번에 왕창 내렸다. 네. Takeaways from the Fed's rate cut decision. Takeaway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요. 우선 영영사전의 그 definition은 이렇습니다. Key point to be remembered. 기억해야 될 핵심. 어떤 뭐 컨퍼런스에 갔다 아니면 어떤 뭐 discussion을 하는데 결국 그 우리가 discussion이나 아니면 회의에서 우리가 챙겨야 될 핵심 사항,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요점, 아, 그러니까 요점이라는 말입니다. 요점이요. From the Fed's rate cut decision, 이 연준의 이자율 인하 결정으로부터 우리가 챙겨야 될 사항들을 이제 몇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 한 여섯 가지로 정리한 것 같아요. 우선 Federal Reserve officials lower interest rates, 연준 그 official들이 이자율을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they are confident that, 그들은요 that 이하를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연준에서는요 뭘 확신하느냐? Confident. Inflation is coming back down. 인플레이션이 다시 come down, 내려가고 있어요. To their two percent goal. 아, 이거요. 연준의 목표가 인플레이션 목표가 이 퍼센트죠. 일 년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쪽으로 지금 다시 내려오고 있어요. 인플레를 거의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And now they wanna prevent the job market from ing. 그리고 지금은 연준의 이 관리들이 이제 그 job market이요. 고용시장이요. 고용시장이 어떻게 되는 것을 막아, 막기를 원하는, 예방하고 싶어 해요. From softening further. 여기서 further는 추가적으로 softening 하는 거. 뭐 아주 틀린 건 아니지만 보통은 weakening, 쉬운 단어는 weakening이죠. 고용시장이 더 약화되는 것을 막아보려고 한다 이거죠.
고용시장, 회사에서 또는 상점에서 식당에서 사람을 채용하지 않잖아요. 어떻게든 채용을 좀 부추기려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이자율을 좀 깎아주는 것도 당장 큰 효과가 있겠지요. The Federal Reserve cut interest rates on Wednesday. 네, 그래서 연준이 삭감했다. 이게 동사죠. 이자율을 수요일 날 얼마만큼 by half a percentage point. 이거 영 점 오 퍼센트만큼이요. Here are some takeaways. 여기에 몇몇 요점들이 있다. From the decision. 이 결정으로부터 우리가 챙겨야 될 요점들 몇몇 가지 있고, and from remarks. 이러한 결정과 두 번째는 이 언급, 발언으로부터 by the Fed Chair Jerome H. Powell로부터의 발언으로부터 우리가 챙겨야 될 몇 가지 사항. Number one, the Fed's decision lowers rates. 이 연준의 결정이 이자율을 낮추는데 to about four point nine percent, 대략 사 점 구 퍼센트대로 낮춥니다. 이건 우리가 이제 기억할 만하죠. 기억할 가치가 있는데 사 점 구 퍼센트를 일단 내립니다. Down from a more than two decade high of about five point three three percent. 오 점 삼삼이네요. 예, 오 점 삼삼에서 오 점 삼삼 퍼센트에서 이게 uh, more than two decade high, 이십 년 이상 동안 중에 가장 높은 수, 그 이자율입니다. 이십 년 이상 동안 가장 높은 이자율 오 점 삼삼에서 사 점 구 퍼센트로 아, 이거 그 내리, 내린다는 겁니다. 이번에 이 결정이. Number two, Fed officials lowered interest rates. 이 연준 관리들이 이자율을 내리는데 이유가 뭐냐 하면 they are confident that, 아까 나온 거 똑같지요. 그들은 확신하기 때문에 inflation is coming back, coming back down. 인플레이션이 coming back down, 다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To their two percent goal, 그들의 이 퍼센트 목표를 to, 목표 쪽으로 to 해도 되고 toward 해도 되고 그쪽을 향해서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And now they want to prevent the job market from softening further. 추가적으로 부드러워지는 거, 추가적으로 약화되는 것을, 고용시장이 약화되는 것을 막고 싶어 한다. 이거죠. Number three, central bankers expect to cut interest rates more. Central banker들이 expect to cut interest rates more in the months to come. 그러니까 중앙은행, 예, 중앙은행, 그러니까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음, 예, 중앙은행의 근무, Central Bank official로 봐야 되겠네요. Central Bankers.
중앙은행에, 그러니까 연준 관리들은 기대하고 있는데 to cut interest rates more, 이자율을 더 추가적으로 삭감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누가 삭감하니? 자기들이 삭감하는 겁니다. Expect to cut interest more in the months to come. 향후 몇 개월 동안에, 그러니까 주로 정설이 연말까지요. 두 번의 추가적인 회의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번이라도 big rate cut, 최소한 영 점 오 퍼센트를 추가로 내린다는 게 거의 지금 정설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몇 달 동안에 더 많이 이자율을 내릴 것을 기대하고 있는데 but they are not on a present path. 그러나 에, 그것들이 they are not on a present path. 현재의 이 길 위에 놓여있지는 않다요. 라고 미스터 Powell said. 연준 의장이 말을 했는데 현재의 길, sorry, 아, present라고 보니까 제가 잘 해석을 잘 못했네요. present가 아니고 preset, 미리 설정된 미리 설정된 그런 길 위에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they가 they가 이거 they는 사실은 이제 interest rates가 아니고 이제 cutting interest rates니까 they보다는 it이라고 하는 게 낫겠고요. 이자율을 줄이는 것이 미리 설정된 그 길 위에 미리 지금 계획되어 있는 것은 아니다. 그지? It's not planned yet. 그건 아직 결정 계획된 게 아니다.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네요. 미리 설정된 길 위에 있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내 이자율이 아니고 이자율을 삭감하는 것이 이렇게 말해야 되겠죠. Uh, they could speed up. 그들은요, 가속화할 수 있는데 speed up, accelerate. 그들의 조치를 가속화시킬 수 있는데 if the economy is weak, 경제가 허약하고 앞으로요, 허약하고 and slow down if it's strong. 어, 그 다음에 이게 number one이고요. 이 에, 그들이 연준 어, 이 연준 관리들이 이자율 그 이자율 내리는 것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경제가 허약하다면. 그리고 they they could slow down. 이자율 아, 이자율 내리는 것을 좀 늦출 수도 있는데 if it's strong. 미국 경제가 강하게 계속 강력하게 활황을 띠면, 미국 경제가 활황을 띠면 slow down the interest rate hikes. 그 이자율 상승을 좀, 좀 늦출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요? 예, speed up 가속화시킬 수도 있고 slow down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Number four, the Fed is keeping a wary eye. Wary, 경계하는이라는 형용사지요.
그러니까 연준이 지금 현재 계속해서 경계하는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On the uptick in unemployment. Uptick은 증가죠. 위로 올라간 거니까. 실업률 증가요. 실업률 증가에 대해서 경계하는 눈을, 눈초리를, 경계하는 눈을, 경계의 태세를 지금 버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경계하는 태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But not, but for now. 그러나 지금 당장은요. It thinks, 이 Fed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the economy is basically strong. 미국 경제가 기본적으로 아주 강력하다, 탄탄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Number five, the Fed is feeling growing confidence. Fed가 지금 점점 커지는 그 자신감, 자신감의 확대를 느끼고 있는데요. That 이하라는 confidence입니다. 아, 그래서 that 이하가 confidence와 함께 쓰인 명사절이죠. 무엇이 어떻게 되리라는 명사절이에요. 예를 들면 관계절이 아니고 <coughs> sorry. 무엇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되리라는 점점 커지는 확, 그 자신감을 느끼고 있는데 it can pull off the soft economic landing. It은 연준이죠. 연준이 pull off 할 수 있다는 겁니다. Pull off는요, 자꾸 쓰는 구동사인데 succeed, 성공하다입니다. 특히 achieving or winning something difficult, 특히 어려운 일을 어려운 일을 성취해내는 걸 pull off라고 하는데요. The soft economic landing, 이 soft economic, economy, economy의 soft landing을 성사시킬 수 있다라고 점점 더 확신하고 있다는 겁니다. By lowering interest rates, 이자율을 낮추면 네, 경제 연착륙이 가능하다. 연착륙을 네, 자신들이 이끌어낼 수 있다고 지금 확신하고 있는데요. Number six, in short, 결론적으로 줄여서 말하면, 짤막하게 말씀드리자면 the Fed has pivoted to, pivot은 방향 전환을 하는 겁니다. Pivot은 완전 방향 전환을 하는 걸 말이에요. 예를 들면 백두산 천지에서 내린 물이 동쪽으로 가면 두만강이 되고 왼쪽으로 가면 압록강이 될, 되듯이 완전히 방향 전환하는 걸 pivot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연준이 완전히 태도를 전환하는데 to its rate cutting era, 연준의 금리 인하 시대로 완전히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Has pivoted, 이미 방향 전환했다 이거죠. And there is more to come. 그리고 앞으로 올 것이 더 많다 이거죠. 금리 인하가 앞으로도 더 추가적으로 발생할 것이다. 예, 거기까지입니다.